안녕하세요. 저스트 비디오 대표 송영관입니다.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어요. 제가 베트남 출장을 갔다가 어제 아침에 돌아왔는데 베트남에서 엄청 많이 탔거든요. 인천공항에 내려서 깜짝 놀랐어요. 날씨가 많이 추워져가지고. 그래서 어제까지 반팔 입다가 오늘 긴팔을 입었는데 긴팔 후드티를 입어도 춥네요. 오늘은 감독님과 문래동으로 가서 수제 맥주 촬영을 하러 갑니다. 오셨다. 안녕하세요. 안 추우세요?
네, 문래동에 도착을 했습니다. 문래동은 이제 제가 좋아하는 동네 중에 하나인데요. 느낌이 성수동이랑도 좀 비슷하고 거리에서 좀 촬영하기에 굉장히 좋아요. 그냥 아무 데서나 막 찍어도 굉장히 느낌 있게 나오는 것 같아요. 오늘의 촬영 장소는 브루스카라고 이제 펍이랑 이제 맥주 공방이랑 같이 운영하는 곳인데요.
한 통 만드는데 한 16만 원에서 18만 원 사이.
맥주 제조하는 아,
그렇게 하면 20리터 정도 양조하시면 한 18리터, 19리터 가져가실 수 있어요.
한 맥주를 500ml로 한 40병?
아니, 이게 제조하는 과정을 배우러 오는
그렇죠.
어,
그,
그것도 다 배우고, 네.
그러니까 그게요.
아, 다 포함된
그 비용.
네.
네.
다 포함된 거야.
맥주도 가져가고.
배우면서 그거 하나 이렇게 가져가는 거예요.
네, 가져가는 거죠. 보통 이제 4인 기준 가격이고요. 예를 들어 4명 오면 이제 그 가격은, 네.
아, 네 명이, 네 명이 가지고.
한 명이 와도 그 가격, 4명이 와도 그 가격. 네네.
그거.
이 과정 보내주신 거 있잖아요.
예, 예.
거기서 찍어야 되는 거.
그거 다 찍어야지. 오늘 병입할 거는
아, 있긴 있어요. 드라이 호핑? 아니요, 드라이 호핑만 하고 병입할 건 없는데. 그 유튜버들 이런 거 들고 다니면서 찍는 거예요?
예, 유튜버들도 많이 들고 다니고.
유튜브도 잘하지. 유튜브 어떻게 해, 그래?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렇게 올려지고요.
예.
드릴이 이렇게 꼽혀져요.
예. 아, 드릴로 이걸 뭐 가는 거예요?
네, 그러면은 여기 아까 그 재서 했던 몰트를 여기 넣을 거고요.
예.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쭉 들어가면서 밀링이 돼서 이렇게 담길 거거든요.
예.
그러면 분쇄된 몰트를 지금 여기 미리 끓여놓은 물이 있어요.
아,
여기다가 이렇게 넣을 거예요.
아,
근데 이렇게 저으면서 안 뭉치게 잘 하면서 넣을 거고요.
예.
그리고 나서 방화 1시간.
아, 여기서 한 시간?
아까 말씀드렸던, 네. 그리고
예.
방화 끝나면은
예.
당화 끝나면
<laughs> 이제 요거를 다른 통에 이렇게 요 끓일 통이라고 이제 여기서
예. 예.
몰트가 당이 다 우러나고 나면은 얘들을 찌꺼기 말고 맥즙만 따로 빼가지고 여기 옮겨서 끓일 거거든요.
예. 가가지고 이렇게 옮기는 거예요?
독도시럽게. 네네네. 아니요, 아니요. 요 선을 이렇게 호스로, 여기 있는 호스로
아니, 아니.
예.
연결해서 옮겨서
아, 이렇게 해서?
네, 그러니까 그 당화 끝나면은 이제 여과라고 해서 아까 넣었던 몰트랑 물을 분리를 시켜요.
끓이고.
예.
그냥 물만 뽑아내는 거죠. 그래서 물을 뽑아내서 여기 있는 아까 몰트는 그냥 버리고요.
아, 예.
이 물을 끓여요. 끓이면서 이제 다른 그 재료들을 넣어요.
예.
그래서 1시간 정도 끓다가 바로 식혀서 이제 저 안에 발효통 안에 넣는 거죠.
아,
큰 과정은 그래요.
근데 그 1시간 끓일 동안 제가 홉을 중간중간에 넣을 거예요.
예. 여기다가요?
네. 그러니까 bittering, 이렇게 쓴맛 내는 용이랑 그 다음에
예.
모르시니까.
아로마 내는 용으로. 그러니까 한 2번 정도 넣지 뭐.
그러니까 근데 그렇게 말씀하면 모르시니까 그냥 홉이라는 재료를 넣는 거예요.
예. 재료를 중간중간에
재료를 2번을 넣을 거고, 네.
네네.
그리고 나서 끝나면, 다시 이제 발효가 되는 발효조가 또 따로 있어요.
어디 있어요?
네, 거기에 칠링이라고 이렇게 뜨거운 맥주를 식혀서 넣는 과정이 있거든요.
통을 저
예.
그렇게 해서 발효조로 뜨거운 맥주를 식혀서 넣은 후에 여기서요.
그건 어디서 나요? 아, 여기서요?
네, 이게 chiller예요.
아,
여기서 이거 호스로 연결해서 넣을 거예요.
예.
여기 끓이던 거를 발효조를 따로 해서
예.
아니 너무 어려워요.
칠러 통해서 넣을 거예요.
어렵게. 그러니까 그 끓였던 물을 또 식혀서 넣어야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식히는 장비가 저거예요.
아,
네.
그러니까 저거는 수냉식이라 그래서 겉에는 수돗물이 돌고 안에 이 맥즙을 펌프로 쏴줘요.
예. 예. 아,
그럼 반대로 돌면서 식어서 바로 이제 저기 안에 이 발효통이 있거든요.
예. 예. 예.
그거를 여기서 다 작업할 거예요.
이 안에다가 이제 넣을 거예요. 그러니까 전체적인 과정은 다 여기서 한다고 보시면 돼요.
네네. 그리고 나서 마지막으로 효모를 뿌리고 뚜껑 덮고 끝.
예. 아, 그럼 끝이에요?
네.
그래서 통은 총 3개를 쓰고 옮겨 담는 과정도 이렇게 해요.
예. 예.
이거 하나 써도 되겠다. 맥주를 만들 때 비중이라는 것도 재거든요. 그러니까 비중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이런 걸 맥즙을 떠서 이런 걸 또 띄워요.
아, 예. 예.
그래서 이제 뭐 이런 것도 좀 이따 중간에 보기는 하는 거예요.
이게 그 2초에 써주시면 대박.
그래서 이런 식으로 띄우는 화면도 있을 거고요.
아, 네.
이걸로 도수를 재요.
네, 도수는 이제 이런 걸로 조절을 하고.
예, 대략적인 설명을 듣고 본격적으로 이제 촬영에 들어갔는데요. 맥주가 이렇게 제조가 된다는 거를 이제 처음 알아가지고 좀 신기하기도 했고, 약간 처음 접하는 과정들이다 보니까 약간 낯설어서 약간 어려움도 있었는데, 무사히 촬영을 잘 마무리했습니다.
야, 여기 쳐다보고 넣으면 웃기겠지? 여기 같은데?
쳐다보고 들면 좀 웃길 것 같아요.
그치?
손만.
네. 아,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촬영을 마치고 브루스카에서 직접 제작한 수제 맥주들과 멕시칸 스타일의 맛있는 안주들을 먹으면서 마무리를 했는데요. 문래동에 오신다면 꼭 한번 들려서 맥주 맛을 보시길 추천을 드립니다. 오늘 같이 촬영하신 모든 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
How can we say it again? Right empty was in your place. Don't fold your hand and pretend something's missing. Something's missing. We've got the world, we've got the light. We've got the moves, we make it right.
Too many pieces remain, like cutouts without a shape. A flicker flows through the flame. Something's missing. We've got the world, we've got the light. We've got the moves, we make it right. We've got the world, we've got the light. Inside of our hands, we've got the moves, we make it right. We've got the world, we've got the light. Inside of our hands, we've got The moves we make it right. Breaking loose over all the open spaces. Raining waterfall on the desert places. We got the world, we got the light, the light, the light. We got the moves, we make it right. We got the world, we got the world. We got the world.